안녕하세요, 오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사가입니다. 오늘 동생 특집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팝핑 쿠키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거 이름 뭐야? 아, 옆에 지금 동생이 3명이 있어가지고.
자, 읽어드릴게요. 이거는 모치노 소다 맛이네요.
모치노 소다. 아이고. 여기 지금 모치노 소다 맛이에요. 이쪽은 그냥 상관되지 말아주세요. 모치노 소다 맛이에요. 한번.
모찌는 찹쌀떡이라는 뜻도 있어요.
모찌는 참살적이라는 뜻도 있대요. 자, 한번 설명서를 조심히 해가지고 뜯어보겠습니다. 여기를 아주 조심히, 설명서가 뜯겨지기 때문에 됐습니다. 설명서 아주 아주 조심하게 뜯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간단한 물품이네요. 자, 일단은 이렇게 세 개가 한번 있습니다. 초록색, 보라색, 파란색이 있습니다. 저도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저도 잘 몰라요. 일단은 이거를 떼도 되나?
그거 둘로 나누라고 돼 있어요.
헐.
일단 둘로 나누라고 돼 있어요.
이게 그냥 안 뗄게요.
안 뜯으면 나중에 곤란해지는데.
자, 여기 이렇게 설명서가 보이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아, 둘로 뜯으라고 돼 있네. 아, 근데 이거 가위로 잘라야겠다. 너무 위험해. 오두두둑 소리가 나네요. 자, 이렇게 설명서를 보면 두 개를 뜯고 물을 어디까지 부으라는 거지?
표시된 선 보이세요?
물을 여기까지 부으라는 건가?
보이세요? 여기.
물 여기까지 부으라는 건가? 아, 이 물을 이쪽 표시된 여기 선 보이시죠? 여기까지 부으시고 이렇게 하시고, 자, 초록 색깔을 뜯어줍니다. 이렇게 가루로. 지금 미니 사과는 동생 특집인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네요. 알만한 게 없다네요. 자, 이렇게 부으는 거 맞죠?
잠시만요.
맞지? 와, 보라색이다.
우와, 보라색이다.
네, 이건 보라색 같은데.
파란색인데?
점점 파란색이 돼가네.
보여줘.
여러분, 이렇게 보시다시피 뽀핑쿠키는 신기하답니다.
이렇게 파란색. 네, 한번 먹어볼게요.
무슨 맛인가요?
역시 포핑 쿠키는 맛없는 것으로 결정됐습니다.
제가 시식해봐도 될까요?
이게 뭔 맛인지 모르겠네요, 솔직히 저는. 자, 설명서. 설명서를 읽으면, 아, 이게 뭔 소리야.
어디 보자. 일본어로 읽는 게 더 쉬울걸요?
이 보라색을 엿다가 담으라네요. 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저기요.
조용히 해.
담는 거 맞네요. 담는 거 맞네요.
담는 거지.
오늘 나 소다 너무 많이 뿌렸다.
이런 식으로 여기 선이 있는 데까지, 이렇게 있는 데까지
조심하세요. 당신 금물입니다. 잘 채우셨어요, 엄마가.
다 안 채우셨어요. 이게 다 부어줍니다. 이렇게 딱 맞게 다 됐으면 여기 안 보이시네. 이렇게 딱 맞게 이렇게 됐어요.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설명서를 또 다시 봐서,
엄마
자, 이거 핑크 색깔을 얼만큼 부어야 되는 거지? 아, 자, 일단은 여기를 잘라서 이 모서리 부분 이렇게 조금만 잘라가지고
그림 보면 안다잖아요.
조금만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오, 부풀어 오른다. 완전 신기해.
신기하죠?
역시 포핑 쿠키는 진짜 신기하네요.
이게 떡이 될 때까지 해야 된대요.
아, 진짜?
네.
어떻게 떡이 돼?
가루 좀 많이 부으면 떡이 되지 않을까요?
아, 조용히 해. 지원이 보고 한 거야. 미니 사과님이 막 hello 이러면서 들어와가지고 우와, 젤리 된다. 애들이 좀 신기하니까 <laughs> 우와 이럴 수가 있어요.
이거 탄산 아니에요?
양해 부탁드리고. 여기 젤리 된다. 여기 우와, 젤리다.
탄산 같은데 이거.
대박.
이거 막 깊은 오리잖아요.
젤리를 조용히 하라고.
탄산 아닐까요? 네. 탄산 같.
자, 여기 젤리가 되고 있는데 저거 괜히 더 넣었네요. 우와. 우와, 진짜 젤리야. 신기해.
포도향 나요.
오, 이러면서 넣어줍니다.
지금 포도향이 나는데.
조용히 하라고. 너무 많이 넣었다, 여기.
괜찮아요. 섞어보면 돼요.
여기를 더 많이 넣어주고 섞어줍니다.
가루를
우와, 젤리대.
못 지니까요.
포도향.
소니 엄마 어디 갔냐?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여기 엄마 보면.
이런 식으로 여기를 많이 넣어야 좋네. 많이 넣어야 젤리가 빨리 되는데?
네, 많이 넣어야 젤리가 빨리 돼요.
이 가루가 젤리 되는 가루인데요? 신기한. 이쪽 가루 너무 많이 넣었다. 여기 그리고 제 책상이 아니라 나뚜루팝이라 지금 미인사과님 엄마 아빠 가게여서 원래는 제 가게에다 하려 했는데
너무 시끄러워요.
노래를 틀고 있어서 지금 나뚜루팝이 시끄러울 수가 있네요. 목소리가 점점 커지는 것 같네요. 노래소리. 여기를 하지 마.
망친 것 같.
지금 젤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이거를 계속 섞어줘야 돼요.
완전 젤리.
아유, 됐다.
신기 방기.
진짜 신기하다 이거.
그쵸. 포핑쿠키는 엄청 신기한 겁니다. 여기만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지 않을까요?
젤리가 안 되길래 더 넣었습니다.
포도향이 지금 많이 나네요. 몇 번씩이나 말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젤리를 넣어줬습니다. 이거 만들고 맛평가도 해줄게요. 제 책장이 아니어서 안 보여줄 수도 있는데 가루 너무 많이 넣었다. 또 어떡해.
그 정도면 적은 겁니다. 와.
이 남은 가루들은 어떡하지?
놔줘. 놔줘. 내 입에서 떡되게. 내 입에서 떡되게 놔줘. 자, 시식가인 제가 한번
자, 이렇게 넣고 자, 파란색 가루를 아까 안 넣었던 2번 자리에다 파란색 가루를 한번 물을 칸까지 부어보겠습니다.
안 되나요?
여기.
이거 탄산인데?
조용히 해. 자, 이렇게 넣고 파란색을 잘라가지고
이거 파란색이 있는 이거를 읽어보면 이걸 여기 위에 얹어 먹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 더러워. 여기 좀 닦아줍니다. 오, 여기 젤리 됐다. 여기 또.
제가 그렇게 말했잖아요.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 왜 이러지?
많이 넣을 듯한데요.
아니, 가루 넣으니까 좀 많아진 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젤리다. 됐다. 됐다, 됐다. 잠시만요. 이렇게 젤리를 넣어주는 듯하네요. 우와, 젤리다.
이거 위에 얹어 먹는 거 맞아요.
얘가 너무 시끄럽게 하네요. 얘가 제일 말이 많아요. 좀 조용히 좀 하고 있어라.
촬영 끝나고 나 혼나겠네.
자, 이런 식으로 젤리가 됐어요. 이런 식으로 다 젤리가 됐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젤리인데 많이 섞어야겠다. 덩어리가 계속 나왔네. 계속 섞으면 계속 젤리 돼.
하지 마세요.
우와, 네루네루네 같아 이거.
내 눈에로는 아니거든요.
오, 진짜 젤리네. 그 젤리가 잘 안 뜯어진다. 자, 하나는 맛평가를 위해서 하나는 파란색을 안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올려주고 있고요. 아, 굳이 숟가락으로 안 해도 되구나.
네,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우와, 젤리다.
완전 젤리. 너무 많이 넣으셨어요.
우와.
이거 중간 한 개만 안 넣죠.
제가 맛평가를 위해서 한 개는 안 넣어보겠습니다.
시식가인.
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제가 한번 맛평가를 한번 하고.
시식가인 저 스위트, 시식가인 저 스위트 하우스.
양맛 나. 양맛 나.
양 맞나요?
양맛 나네요, 진짜. 먹기 싫어. 아, 버리고 싶다.
먹으면 좀.
돈이 좀 아깝네요. 우와, 젤리야.
우와, 젤리다.
시식가 저한테
아, 진짜. 조용히 좀 하라고. 이렇게 푸딩. 지금 먹었거든요? 아, 지금 <laughs> 먹었거든요? 지금 먹었는데 탄산 맛이 좀 나면서 좀 달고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맛있어요. 포도 맛이 나고 맛있어요. 이게 진짜 푸딩 같아요. 안 떨어져.
이거 묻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진짜 찹쌀 똑같아. 이러면서 끝내겠습니다. 안녕.
소다 묻지 않아요.